여러분 안녕하세요. <gasps> 지금 오후 4시경인데요. 여기 지리산에 설경이 아침만 해도 안 그랬었거든요. 아침에는 안개가 껴고 그래서 좀 몰랐는데 지금 해가 비치면서 오, 이렇게 멋있어요. <gasps> 저 태양빛 좀 보세요. 아, 진짜 멋있다. 보이시죠, 이거? 이게 지금 이 보이는 게 고리봉이에요. 이렇게 해서 능선 타고 쭉 가면 저기 바래봉 나오는 데예요. 오.